안녕하세요. 엠닥터 임창락입니다. 오늘은 자궁경부이형성증 환자분들에 대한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저희 병원에 내원하신 환자분이 3단계 진단을 받으셨어요. 3단계면은 꽤 높은 단계죠. CIN 3단계를 진단받으셨는데 문제는 HPV 검사에서 하나도 검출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이거 뭐지? 3단계 자궁경부 이형성증이 3단계에서 뭐 암이 되고 하는 건 다 HPV 그런 바이러스 때문이라고 했는데 왜 정작 검사에서는 아무것도 검출이 안 됐을까? 그리고 이렇게 검출 안 된 상태에서는 내가 치료를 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이 드시는 거죠. 그래서 내원하신 분이었는데 찬찬히 좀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자, 이분이 지금 조직검사를 하셨고 severe dysplasia 그리고 CIN 이렇게 3, 3단계라고 진단을 받으신 경우죠. 그런데 막상 바이러스 검사해 보니까 말씀드린 대로 다 네거티브예요. 검사 결과 모두 음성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바이러스가 없다는 얘기잖아요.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라는 거죠. 일단 이렇게 되면은 추측할 수 있는 상황이 딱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형성 세포가 좀 적겠다. 요거 정도는 예측이 되거든요. 왜냐면 지금 보시면 HPV 검사에서 음성이다. 이건 아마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이미 다 알고 계실 텐데 이거 검사상 오류예요. 뭐냐면 바이러스가 있을 때 요 솔을 이용해서 바이러스 검사를 하거든요. 솔을 이용해서 자궁 경부나 질 점액들을 이렇게 묻혀서 나오면 그 점액에 포함된 바이러스가 가지고 있는 DNA가 있을 테니까 그 DNA가 있는지 없는지 검출해야 되는데 이 샘플 속에 있는 DNA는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뭔가 실험을 통해서 검출하기에는 너무 양이 적으니까 이거를 증폭시키거든요. 양을 많이 불려요. 그 기술을 PCR이라고 하는데 이 PCR이 되려면 그래도 최소한 바이러스가 뭐 이 정도는 있어야 되는 최소량이 있어요. 근데 그 최소량보다도 적으면 아예 PCR 되지 않으면서 검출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바이러스 양이 적으면 여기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검사 결과상에선 지금처럼 아예 없다고 나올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위음성이에요. 위음성. 이미 바이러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없다고 나오는 거죠. 그런데 어떤 경우에 이런 게 가능하냐? 바이러스 양이 굉장히 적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경우는 자궁경부 전체에 걸쳐서 3단계 세포가 굉장히 많이 퍼져 있는 상황은 아닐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경우에는 바이러스가 굉장히 넓게 퍼져 있기도 하고 또 많이 활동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어딜 채취해도 바이러스가 그래도 꽤 많이 채취가 되거든요. 그런 건 PCR이 무조건 되고 검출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 양이 전체 그 자궁경부에 걸쳐서 이형성 세포가 있는 게 아니라 어느 국소 부위에만 있다면, 되게 작은 부위에만 이형성 세포가 있다면 샘플링 할 때 여러 군데 이렇게 묻히면 그 중에서 바이러스가 있는 부위는 굉장히 적기 때문에 적은 양밖에 채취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처럼 PCR이 안 되면서 바이러스가 없습니다라고 결론이 날 수가 있는 거예요. 오히려 좀 다행스러운 것도 있죠. 3단계까지 진행이 됐지만 그래도 범위가 굉장히 적을 가능성이 많다는 얘기니까 좀 다행스러운 측면이 있어요. 그래요. 결과는 이게 이형성 세포 양이 적으니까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건 이해되는데 그럼 치료해야 되나요? 치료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는 또 별개의 문제일 수가 있어요. 그걸 확인하려면 정확한 자궁경부의 상태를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환자들한테 뭐를 했냐면 일단 자궁경부 점막 상태를 봐요. 촬영해 봤더니까 지금 그냥 봐도 많이 헐어있죠. 가운데, 보통 가운데 부분 빨갛게 보이는 게 일반적이긴 한데 그 부분을 빼놓고 나머지 부분들에도 굉장히 많이 좀 상처도 나 있고 혈관 같은 것도 많이 보이고 그래요.
이런 상처들이 많이 나 있으면 바이러스가 침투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고 해석을 해요. 그 바이러스 활성을 줄어들게 할 수 있는 가장 핵심 요소는 질유산균이거든요. 그 질유산균이 많이 살아있는지도 확인해 보기 위해서 질내산성도 평가를 하죠. 이게 지금 질내산성도 평가한 결과인데 이런 녹색은 중성 환경을 나타내요. 정상적인 약산성, 그러니까 질유산균 때문에 약산성 환경이 잘 유지되면 검사 결과지의 색깔은 노란색을 띠거든요. 그런데 지금처럼 녹색을 띈다? 이거 완전히 중성입니다. 질유산균 활성이 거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분의 경우에는 지금은 바이러스가 뭐 일시적으로 건강관리를 최근에 좀 잘 하셔가지고 일시적으로 바이러스 활성이 좀 줄어들기도 하고 전반적인 자궁경부에 걸쳐서 이형성세포가 있는 게 아니라 국소부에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이러스가 좀 적게 채취된 거죠. 그래서 음성으로 나왔지만 앞으로 다시 활동하게 되거나 더 높은 단계로 진행하게 될 가능성이 좀 높은 경우예요. 이렇게 자궁경부에 상처도 많이 나 있고 그 다음에 그 바이러스 활성을 억제할 수 있는 질유산균이 많이 없는 경우에는 앞으로 조금만 면역력이 안 좋아지더라도 다시 바이러스가 확 활동하면서 주변으로 퍼져나갈 거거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치료를 권유를 드렸죠. 그래서 치료를 열심히 받고 계신 상황이고, 제가 오늘 이걸 설명드린 이유는 검사가 완벽한 검사는 없어요. 뭐 조직검사의 3단계 지금 밝혀졌지만 다음번 조직검사 다른 데서 하시면 뭐 2단계 나올 수도 있고 아예 없다가 나올 수도 있고 그래요. 이게 조직검사 결과가 정확한 확률이 50%가 안 되는 검사거든요. 바이러스 검사도 지금처럼 있음에도 불구하고 검출이 안 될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완벽한 검사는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검사를 한꺼번에 하셔야 되는 거예요. 가능하면 많은 검사를 시행해서 좀 더 정확한 상태를 파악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되는 거고, 또 이런 검사가 치료 끝나고 나서도 한번 검사해서 다 없어졌습니다 나왔다가 끝난 게 아니에요. 그 뒤에도 3개월 간격으로 당분간의 검사를 촘촘하게 자주자주 검사를 해보셔야 된다는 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오늘 설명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